음. 이것도 음, 배고픔이 모자라면은 기력도 잘 안 차네.
음.
아, 귀찮은 게임이구나 이거. 그래도 금방금방 먹을 거 구할 수 있으니까 이건 상관없는데.
자, 이거, 이거.
장작. 아, 여기 있네. 어떻게 하는 건가요? 캐릭터가 끼었어요. 이런 거 있네요.
음.
이에스씨 누르니까.
어떻게 하는 건가요? 누르면 영어가 나옵니다.
아, 그래요?
네.
무슨 한국인들이 만들었는데 무슨 영어가 나와?
외국 놈들한테 팔아먹으려고.
그럼 한국 것도 있어야지.
음, 없어.
왜 없죠?
그 스팀 가이드이기 때문에 없어요. 예.
일단 횃불 좀 많이 만들어야겠다.
어디 갔니, 얘? 저건가?
저건가? <laughs> 저거? 어, 세공!
음. 자, 왔다.
열심히 횃불 만들고 있어요.
자, 여기.
아, 이게 스택이, 그 횃불 스택이 안 뜬다. 몇 개를 들고 있는지 이런 게.
횃불은 스택 안 되고 한 개씩만 될 거예요, 아마.
아니, 그러니까 만들었는데 요게 스택 표시가 안 돼 있고, 사용하고 나중에 이제 좀 이따가 보면은 요게 두 개째가 또 사용이 돼요.
음.
그러니까 첫 번째 거 사용하고 나면 두 번째 게 사용이 되는데 그 스택 마크가 안 떠 있어.
됐고, 이거 주워.
어디?
내 바로 앞에.
이거 뭐예요? 아, 고급 횃불. 나 이제 쓰레기 만들, <laughs> 작은 횃불 만들었는데 좋은 거 주시네 이제.
음.
이건 얼마나 오래 가지?
그나마 <clears throat> 이게 조금 더 밝, 밝고, 지금 나도 스킬이 안, 안 되는데, 다음, <clears throat> 다음 번에, 다음번에 만들어지는 게 랜턴.
일단 음. 음. 아, 랜턴. 랜
음, 그건 좀 많이 밝, 밝더라고.
밟고 또 오래 가겠지?
음.
오래 가는, 그럼 우리 뭐 할까요? 그냥 나무 캐면 돼요?
<laughs> 일단, 대충, 게임 소개했는데 끝났으니.
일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음, 이제, 이제 반복이지.
음.
자원 캐고, 스킬 올리고, 다음에 이제 도둑놈 오면 때려, 쫓, 쫓아내고.
일단 컨텐츠는 찍어야 되니까 옆 공터에다가 하나씩 기본적인 거 올려볼까요, 제가? 님의 가이드를 받아서.
아까, 아까 그 제작 가면 아마 이제, 아직 별거, 응?
어, 아, 해골 때린다. 해골 날 때려.
이제, 아직 님이 만들 수 있는 게 뭐 없을 거예요.
잠깐만.
뭐, 나무 몽둥이 이런 거?
아, 나 나무 몽둥이? 님 어디 있어요?
음,
아, 해골병사 계속 때려, 나를.
계속 도망가.
어, 살려줘. 어.
어디 갔니 또?
님 어디에요? 집이에요?
음, 니 따라가는 중. 뒤에 있다.
아, 보, 보임?
음.
잡아줘. 안 보이는데 나는?
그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계속 계속 만든 거예요?
아니, 이제 끝, 끝났고 해골 도망갔고 나를 따라온지 어떻게 알았어?
어. 음, 아니, 니 불- 불빛 보이니까.
어, 나는 왜 안 보이지? 아, 안 들고 있었으니까.
니 뒤에 있으니까. 음.
뒤를 돌아봤는데 안 보이길래.
아.
무슨 소리야 이거? 점프하는데 이상한 신음 소리가 나는데?
음.
뭐임 이거?
아, 나
오늘 딱 한 시까지 하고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도타 합시다.
이게 문제예요 지금. 밤마다
로니님 또 도타 보고 싶을 거 아니야. 어제 로니님 가고 나서 도타 해가지고 죄책감이 생겼어. 이거 뭐지?
밤, 밤마다 이렇게 괴물들이 와갖고,
성벽을 치는구만.
음.
Winter is coming이네.
성벽이 박살이 났으니까 또 수리를 해야 할 거 아니여.
<laughs> 나이트워치. 아이, 길드명 바꾸자. 나이트워치로
비켜 이놈아. 수리하는데 방해하지 마.
바꿔요. <laughs> 나이트워치로 바꿔요. 길드명. 응?
우리처럼 힘없고 약한 놈들이 너무 있어 보이는 이름 아니니?
나이트워치 없어 보이던데? 보면 맨날 인원도 부족하고 장비도 없고 백기들은 너무 세고.
음.
나이트워치로 바꿔.
건물 언제 또 지, 언제, 언제 또 지어. 시, 싫어.
<laughs> 아, 새로 지어야 돼?
안 해. 음.
진격의 거인인가?
<clears throat> 여하튼 지금 아마 님, 님 수준 꼬라지 보면은 나무 몽둥이 뭐 이런 거, 이런 거밖에 없을 거예요.
음. 아, 그럼 잠깐만 일단 제가 봐야 되는 게, 어, 격투기, 벌목, 세공, 해부학 이런 게 올라갔고, 길드 정보.
음.
아니, 왜 길드 마크가 안 뜨지? 이거 제접해야 되나?
음, 나, 나중에 뜨겠지.
일단 모능 숙련도, 목수, 재봉, 세공, 치료, 해부학, 양손무기, 전술, 낚시. 음, 레시피를 봐야 되나? 제작에?
음. 스킬 오르면서 레시피가 오르- 오르는데,
아, 재료, 재료, 재, 재료를 구해야 이거 레시피가 이제 불이 들어오고 만들 수 있는 거죠.
음,
나무 몽둥이 장작 두 개, 장작 두 개 있는데 올려, 올려, 올리면 되는 거지.
음, 그럼 만들어. 음, 음.
이러고 나면은, 어, 씨, 뭐야, 만드는데 왜 이렇게 시간 오래 걸려. 어, 됐다. 나무 몽둥이. 왠지 투박한 모습이다. 가시를 조심해야 된다. 뼈 조각이 필요하네. 단검 만들려면. 그 다음에 붕대, 리넨 조각. 어, 옷감 어디서 구하죠?
옷감은 몹 잡으면 나, 몹, 몹을 잡거나 아니면 저기, 그 뭐시기냐.
음.
풀, 풀쪼가리 구해서 만들 수 있는데,
그, 모닥불 하나 만들까요?
음, 밖, 이왕이면 밖에 만들어라.
말까요?
정신 사납다.
그래. 모닥불 만듭시다.
음.
이런 식으로 디립대 만들어서 목수 이를 찍으면은 작업대가 나와요.
어허. 작업대? 목수 일을 찍으면?
음.
어떻게 목수 일을 찍는다고요?
디- 목수 스킬, 목수 스킬 막 디립대 써야지. 뭐 모닥불 만들고 몽니 만들고.
음. 어, 아직 어려워서 만들 수 없어 그러는데? 아, 목수 일이 필요하다.
음.
이럴 수가.
그럼 몽니네.
그 몽둥이를 계속 만들어야 되는 거네.
음.
아, 낚싯대도 그렇고 칼도 그렇고 칼은 세공.
음.
아, 몽둥이 계속 만들, 만들어야 돼?
음.
뭐 만들다 보면 오르겠지 금방.
그, <clears throat> 뭐 일 정도야 금방 오르니까.
아, 올랐다.
음.
오케이. 이제 나무까지 두 개가, 아, 여기 있구만. 합치고 모닥불. 근데 이 게임 치명적이네.
음.
스팀에서밖에 구입을 못한다면 치명적이네.
음.
잠깐만, 왜 이게 반만 찾아있지?
그래서 오, 오른쪽 어깨에 지금 짐을 지고 있잖아요.
아, 어, 잠깐만.
인벤 끄, 인벤 끄면은
어, 인벤 끄면은 두 가지가 나오는데 오른쪽 거는 상자 모양이고 아래쪽 거는 집 모양인데?
음, 아래쪽 모양, 아래쪽 걸 하면은 저기 설치하는 거고, 오른쪽 걸 하는 건 그냥, 그냥 버리는 거.
음. 아하, 이거구나.
음, 이건 내려, 내려놓는 거.
주우려면 F?
아니, 그, 마우스 오른쪽으로.
아, 이렇게 해야 돼? 어, 특이하네.
음. 이게 무거운 짐은 이렇게, 이렇게 죽고, 가벼운 건 F로 죽고.
음. 그러면 모닥, 이거 뭐 민물 썰물 있어요? <laughs> 아니, 왜 왠지 여기 바다, 어, 모닥불은 이제 바닷가에다가, 어, 바다 보면서 여기 이제 소주 좀 까놓고 맥주랑, 아, 여름에 놀러 가고 싶다.
없어, 그런 거. 해운, 해운대야, 이게?
낚시해야지. 모닥불 피워놓고. 우리 낚시터를 만들어야겠죠? 그러면 밤에. 이왕 하는 거면은 쓸모 있는 데다 만들어야지. 아, 이렇게 하면 뜨는구나. 어, 빨간색이다. 안 된다, 여기. 치사하네. 낚시터를 못 만들게 하네. 아, 근데 우리 지금 이 동네는 확장이 너무 안 된다, 보니까. 옆에 성벽이 있네.
음. 그래도 그나마 여기가, 여기가 그나마 좀 사람이 적은데요.
아.
음.
이거 빨리 이거 여기에 벽 지어가지고 못 넘어오게 해야겠는데? 그냥 아파트처럼 이거 딱 서로 교류도 안 되고 그렇게 되겠는데, 이거?
싸움 안, 안 나면 다행이지, 뭘.
살벌하다, 이거.
음. 아직, 님, 님이야 뭐 아직 처음이니까 이제 지나가는 사람들, 사람들 보면 신기하고 반갑지.
<laughs>
조금 많이 써봐.
끈은 어디서 구하죠, 끈?
그는 저기 아까 덩굴 때리면 나오는데 일단 좀 드릴게.
오케이. 어이씨, 많은데? 한꺼번에 이렇게 많이 줘도 되나?
스택 최, 최대한으로 쌓, 쌓아 모은 건데.
어? 이거 왜 안 되지? 아, 나무까지 열두 개 필요하네. 뼈 조각도 있어요? 뼈 조각이랑 리넨 조각. 이거 내가 몹을 잡을까 그냥?
조각 여기 있다.
어, 고맙습니다. <coughs> 나무 조각 필요하니까 이거 잡아 때려야지.
아까 생선, 생선 그, 줬잖아요.
네, 빵, 빵부터 먹고.
음. 빵이 그나마 많이 차는 거라서
음, 그러하군요. 아, 요것도 뭐 들고 때릴까?
별 차이 없을걸?
그래요? 몽둥이.
아까, 아까 몽둥이로, 몽둥이처럼 무기로 때리는 거 아닌 이상.
아, 이거 몽둥이 두 개 만들었는데 어디 있지? 인벤에 안 보이는데 왜?
인벤 가방이,
아, 왼쪽, 왼쪽에 있는 가방 클릭해야 되네. 아, 아, 여기 있구나.
음, 가방이 여러 개 있어갖고.
아하.
엄마, 배고파.
아, 이런 식으로.
해야겠다.
어허. 자, 이거 들고 때려보자. 십칠, 십삼, 십오. 아까는 뭐였지? 십이었나? 요게 횟수로 들어가는 건지 아니면은 데미지로 들어가는지 그걸 모르겠다. 어. <laughs> 길드장을 때렸다.
아프거든. 데미지로 들어갑니다.
님들, 님, 니 초등학생, 중학생을 대상으로 한 방송에 담배 소리를 내면 안 되십니다.
담배 소리 아닙니다.
라이터 소리가 났어요, 방금.
오해야.
그래도 듀퐁은 아니네요.
지풍이 얼마인 줄 알고 그래.
<laughs> 님 돈도 많으신데 지포쯤이야 뭐. 디리리.
대충 아는 걸로 설명을 하면은 지풍 내가 봤을 때 소리 나는 게 대충 삼백만 원대인가 사백, 사백만 원대인가
음. 아, 그래요?
그 이상에서만 소리가 난다고 하더라고.
<laughs> 그러면 듀퐁 말고 지포.
지포는 기름 채우기 귀찮아서 구석에 처박아놨어요.
아, 듀퐁은 기름 채우는 거 아니에요? 잘 몰라요. 듀퐁 그냥 소리 내는 거 듀퐁 이건, 이건 줄 알았지?
지포는 가스.
가스구나. 담배를 안 피니까 몰라요, 잘. 사실 상식이 없는 거지, 상식이. 이런 식으로 또 하나 배워갑니다. 석탄이다.
살면서 쓸 데 전혀 없긴 한데 석, 석탄은 저렇게 모닥불 피울 때
<laughs> 아, 모닥불 피울 때?
음, 제일 오래, 제일 오래 가는 것 중에 하나.
오호. 우클릭하고 여기다가 석탄을 딱 채워놓으면 이에스씨하고 아닌가?
음, 채워넣고.
뭐야 이거.
음.
이에스씨하고 어떻게 키지? 어, 어, 왜, 왜?
아니, 뭐해, 때려.
어떻게, 어떻게 피우는 거야? 안, 불마크 안 뜨는데?
횃불.
아, 횃불이었다. 아, 머리가 나빠서
딱 상식적인 정도로.
깜빡했다.
여기다가 이제 왼쪽에다가 굽고 싶은 거 넣으면 돼.
음. 없어.
예를 들어서 뭐 조개살 넣어, 넣, 넣는다 이러면 이제 그 조개구이가 되는 거고.
<laughs> 일단 단검 하나 만들어 볼까요? 뿅. 근데 이, 이때까지 해본 Sandbox 게임 중에 레시피 알아보기는 좀 편한 것 같다.
음, 여튼 스킬 레벨이 오르면 레시피가 또, 음, 계속 풀리긴 하는데.
단검 생겼다. 그리고 낚싯대.
음.
끈이랑 나뭇가지죠. 끈. 끈. 어? 나뭇가지 여섯 개 필요하다. 아, 진짜 귀찮은 게임이네. <coughs> 어?
미안, 미안.
방맹이다. 뭐가 미안해요?
근처에 나무를 다 씨를 말렸어.
<laughs>
아까만 해도 여기가 아주 그냥
따따따따따.
게, 게임 이름 바꿔야 될 것 같아. 아, 아마존의 눈물로.
아마존의 눈물.
그, 그 장작이 워낙에 많이 쓰이기 때문에.
어? 어? 이, 이 사람이 제가 떨군 나무까지 얘가 주워갈 수 있나?
응? 그, 되, 되, 될걸? 아마? 통나무에 뺏겼어.
제가 내가 나무 치니까 와가지고 막 들고 가는데?
응.
때릴까?
음, 괜히, 괜히 또 때리면 니만 빨간지면 된다.
<laughs>
여기 보시면 묘목, 묘목 있죠?
네. 저게 잘하는 거 아닙니까?
이걸 심어야 자라요.
아, 이걸 심어야 돼요?
응.
어떻게 심어요? 주워가지고?
응. 아까 우- 그 우클릭으로 주는 거 알지?
아, 이렇게 주워.
응. 그 다음에 심기.
이래가지고 세팅.
응.
어, 우리, 우리 집 근처에 심자. 집안, 집 안에다 심는 게 낫지 않나?
집 안에 심어 그냥. 응.
아, 이게 우리 집인가? 음.
어차피 근데 뭐 집이라고 해야 문도 안, 안 닫혀 있고.
일단 안 보여야 될 거 아니야. 보이면은 견물생심이라고. 보이면 또,
잡초, 잡초 제거를 안 했더니 집 안에 나무가 자라고 있다. <laughs>
<laughs> 또 <coughs> 성벽 옆에는 바로 안 되네.
음. 거의 모든 건물에 한 칸 떨어져야 될 거예요 아마.
그러네요. 심었다.
음.
이히, 이히. 이건 뭐지?
나중에 또 이제 동물 잡아다가 키워야 되는데.
어, 덩굴이다. 그래, 동물도 키워야 되고 공간 너무 부족한데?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노동력이 필요하다.
공간도 부족한데?
음.
바다 쪽으로 여기는 더 이상 확장할 수 있는 그게 없잖아, 땅이.
그래서 저기 저 돌, 돌벽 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밀어붙여야지 뭐.
세력을 뻗고 있나?
아, 이쪽으로 확장하면 되나?
음, 저기 모닥불, 아까 님, 님이 모- 모닥불 만든 쪽.
음, 그쪽은 바다고.
쪽, 응? 아, 그니까,
여기, 여기 땅 있네, 여기.
이게 좀 여유 있는 쪽으로는 다, 다 그냥 조금씩. <laughs> 음,
그, <clears throat> 저기 안에 있는 저 두꺼운 무, 무 같은 나무는 뭐예요?
저게 바오밥 나무예요.
바오밥 나무.
음,
저 안쪽에 가니까 엄청 큰 나무들 많은데? 저기서 캐오면 안 되나?
음, 저기서 케어도 되지.
음, 멀어서 그렇지.
음, 저, 여- 저기, 그니까 요 앞에까지 다 수- 숲이었는데,
싱싱보이가 태국인이라 그랬나?
음, 싱싱, 싱싱 보이는 뭐죠?
뭐 근처에 있는데 지금?
지나가는 그냥, 아까 걔 옆, 옆집 하- 한국 애들 같은데?
아, 뭐야 이 싱싱보이.
그니까. 이쪽에 좀, 이쪽에 아직 좀 덜 먹은 땅, 이쪽 다, 다 먹고 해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싱. 일단은 음, 낚싯대 만들기 위한 나무까지. 스택이 나무까지는 얼마씩 되는 거지? 삼십씩 되나?
이십이었나 삼십이었나, 삼십이었던 것 같다.
오케이, 낚싯대 만들고. 목수 이가 돼야 작업대 조립,
아이고, 음,
조립 세트를 만들 수 있구나.
음.
양철 조각? 양철 조각 어디서 구하지?
양철 조각? 그건 또 갑자기,
톱을 만들 수, 톱. 세공 이가 필요하네.
음, 써봐.
음.
옛다.
이거 뭐야? 아, 낚싯대.
조각, 양, 양철 조각.
커피를 안 먹었더니 하품 나온다.
니, 왼- 니 왼쪽 뒤에 있습니다.
왼쪽 뒤에 있습니까? 음. 이거 어디서 구하죠? 양철 조각은?
그 선, 선원 시체.
시체? 무슨 시체?
음, 서- 선원 시체.
선원 시체.
음, 아까 그 구더기 나온 거.
아, 거기서. 근데 이거는 지금 못 만들어요. 세공이 이가 필요해.
음,
스킬이. 근데 이거 빨간 거는 쿨타임인가? 뭐지?
빨간, 빨간 거?
아, 재료가 얼만큼 가지고 올려놨는가 이거 같은데 보니까.
아, 음. 아래, 아래 저기 필요 숙- 수면도 빨간 게 돼 있으면은 그, 니 숙면, 숙면 딸린다는 얘기고,
음,
그 아이템 칸에 빨간색 차 있는 거는 재료가 부족하다.
그렇구만. 싱싱보이. 노동력 게임이구만.
음.
모닥불, 나무 몽둥이. 목수 이를 올려야 되네. 뭐를 많이 만드는 게 목수를 빨리 올릴 수 있을까? 편하게. 장작?
그것보단 장작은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캐는 거고.
그러니까 장, 장작 가지고 그 나무 몽둥이?
필요 없고 낚싯대나 많이 만들어.
낚싯대 만드는 게 더 많이 오르나요?
어, 많이 오른다기보단 밤중에 할 게 거기 없어.
나무까지가 어, 있다.
몽둥이 만들어도 목수 오르잖아요.
음. 근데 낚시가 식량 거의 편하니까.
아, 낚싯대 쓰다 보면은 또 내구도 다나?
음.
슬프구만. 나뭇가지가 벌써 부족하다. 음. 어, 불 꺼졌어.
그럼 그 어, 없으면 없는 대로 장작으로 저거 만들어야지. 몽둥이 만들어야지 뭐. 몽둥이는 내구도 빨리 달, 빨리 달 거야 아마.
몽둥이를 만든다고? 불 켜줍니다. 뿅! 되었다. 어, 주위 왜 이렇게 어둡냐? 바닥이. <laughs> 뭐 하는 거죠?
음.
밤에도 낚시할 수 있잖아.
음.
낚싯대는 스택이 안 되나? 안 되네. 따로따로 되, 되네요, 이거는. 뭐야, 그건. 그런 거 어떻게 하죠?
X 누르면 됩니다.
X?
음.
아, 저기! 이거 뭐 하는 거야? 토하는 거야? <coughs> 너, 너. 오케이. Hi.
누가 보면 이상한, 이상하게 생각하겠다.
어, 게이. 하하하하. 하하하하. 하하하. 썰렁하네요.
네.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튜토리얼 고맙습니다. 내일 또 시간 나면은 접속해서 열심히 일을 하겠습니다. 제가.
님 일하시기 전부터, 전에 일단 저기, 숙련도를 올려야 일 가능하거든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내일 열심히 숙련도를 올리겠습니다.
네.
<laughs>
내일 노가다 많이 해야 할 거예요.
알겠습니다. 내일 열한 시쯤에 가능하면 키겠습니다.
고생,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그동안에 열심히 또 정보를 알아오십시오.
정보가 뭐 있나? 저축해야지.
알겠습니다.
네.
네. 안대섭이 한번 꼬셔봐요.
네.
네.
고, 아까 고민하던데.
어, 고민할 때 딱 땡겨야 돼.
음.
어. 그래서 일꾼 세 명 피전트 갑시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네. 내일.